에, 지성소에 들어갑니다. 근데 지성소에 들어갈 때 동물의 피, 속죄제의 피를 가지고 들어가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게 참 중요해요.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차례씩 지성소에 들어와서 모든 백성의 죄를 속할 때 그때 피를 가지고 들어가야 되는데 만약에 피를 가지고 들어가지 않는다면, 자, 우리 그 중요한 사건이 나오는데 그 제세, 대제사장의 아들이었던 나답과 아비후, 아론의 아들이었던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 앞에 성소에 불을 붙이는데, 그런데 거기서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불을 가져다가 외부에서 불을 가져다 붙이는 바람에 둘이 다 불타 죽어버렸어요. 근데 이게 어떻게 된 거냐? 아니 뭐 그 불 붙이는 게 뭐가 그렇게 잘못되었다고 제사장의 아들 둘을 이렇게 한꺼번에 하나님이 죽이시냐? 근데 그건 구약에 있는 사건이지만은 상징적 사건입니다. 이게 뭐냐 하니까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데는 어떤 도리가 있다. 도리. 여러분 도리가 있잖아요. 자, 공직자에 계신 분들은 자기의 도리를 지켜야죠. 자, 우리들의 목표는 뭐예요? 나라를 위해 충성하는 것이고, 자녀들이 아빠는 뭐 좀 힘들게 살았어도 나라를 위해 충성하면 돼. 그럼 도, 그게 우리들의 도리죠. 근데 우리들의 목표가 나라에 충성하는 것이 아니라 돈이 목표다. 그러면 예, 공무원 하지 말고 사업하면 되는 거죠. 그렇잖아요. 우리가 왜 예, 뭐, 갈, 뭐 실력이 없어서 공무원 시험 봐서 공무원이 되었다? 너무 비참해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우리가 사명이 있기 때문에 나라를 위해 내가 충성하다 가려고, 예, 그건 도리로 사는 거죠. 믿는 도리. 근데 내가 나라를 위한 도리가 있고, 내가 직장을 다니면 내 직장에 대한 도리가 있잖아요. 하나님이 내 직장에 복을 주셔서 내가 씨이오가 됐으면은 그럼 씨이오로서 도리를 지켜야죠. 내가 씨이오이기 때문에 뭐 몇백억씩 막 해외에 빼돌리고, 그래서 김호중 씨가 무너진 것이고, 그 대한생명의 최순영 장로님이 그래서 무너진 것이고, 또 요즘에 기업들 회장들이 다 무너지는 게 뭐냐면 자기의 도리를 어긋나요. 도리를. 이 도리가 중요합니다. 도리는 뭐냐 하니까 도리, 내가 남자로서의 도리, 남편으로서의 도리가 있고, 내가 결혼했으니까 신부로서 부인으로서 도리가 있죠. 도리. 도리는 뭐냐 하니까 도리는 기본 자세입니다. 기본 자세. 이 도리가 어긋난 사람이 있으면은 그 직장이 힘들어지고 나라가 부패하는 거잖아요. 그잖아요? 도리. 그래서 요즘 중국에서도 시진핑 주석이 그 부패자를 갖다가, 야, 근데 진짜 중국에 가보니까 그 부패, 중국과 러시아의 부패는 정말 우리가 어떻게 손을 댈 수가 없습니다. 부패로 물들어진 나라입니다. 우리나라는 부패, 부패 그러지만 우리나라는 진짜 부패 없는 정도, 그 정도면. 그 정도 부패는 해도 돼, 괜찮죠.
아, 그런 나라에 비해 보면은 와, 우리나라는 진짜 양반입니다. 양반. 특히 우리나라에 부패가 없, 부패가 그래도 없는 곳이 국정원이에요. 예. 청렴, 청렴위원회는 부패가 많고 청렴하지 못하고 좀 썰렁했나요? 예. 청렴은. 근데 예, 부패 없애려고 만들었던 기관들은 부패가 많은데 진짜 부패 없는 기관들이 우리나라 공무원들입니다. 예, 설교 잘못했다가는 큰일 나니까 하여튼 예. 예. 이 아직도 이 건설 현장의 부패는 우리가 이게 참 문제입니다. 근데 <clears throat> 자, 근데 대제사장이 이 그걸 피를 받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지성소 안에 들어가서 피를 뿌릴 때, 제사할 때, 그때 하나님이 위에서부터 내려오셔서 그 죄를 속죄해 주셔요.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 그 임재는 지성소 안에 법궤 위에서 두 그룹, 즉 천사 둘이서 이렇게 받들고 있는데 하나님이 그 장소에 임재하셔가지고 우리들의 죄를 다 가져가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계신 곳이 성막, 그 다음에 성전, 에이디 칠십 년에 헤롯 성전을 마지막으로 하나님 파괴시킨 다음에는 이 땅에 성전이 없이 우리들의 마음이 성전이 되고 우리들이 개척하고 이렇게 가는 교회가 성전이 되어서 이제 이 장소가 지성소가 되어서 하나님의 보좌 앞에 우리들이 담대히 나가게 해주셔. 할렐루야. 하나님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도록. 근데 그 대신에 믿는 도리를 굳게 지켜야 돼요. 믿는 도리. 우리가 도리를 지키면서 나아간단 말이에요. 근데 어떤 사람은 도리를 잘 지키면서 어, 하나님의 교회에 나오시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은 도리를 잘 지키지 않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의 십사 절에 보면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그랬잖아요. 믿는 도리를 굳게 잡. 그래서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은 사람들이 십오 절에 예수님처럼 똑같이 우리가 시험을 받지만은 예수님은 죄가 없으셨고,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에 우리가 은혜를 얻기 위하여 교회 어떻게 나오냐? 은혜의 보좌가 이제는 교회가 됐습니다. 교회 나오실 때 담대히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담대히 나아간다는 것은 이거예요. 그 우리가 길 가다가 앞에 왕개미가 지나가는데 에이, 이걸 밟고 지나가, 밟지 말고 지나가 하다가 에이, 오늘 살려주자. 내일 또 오면 죽이자. 이렇게 했는데 그날 왕개미가 살았어요. 아이고, 저 사람이 나를 안 밟고 지나가니 살았다. 자, 왕개미, 왕개미의 그 운명은 지나가는 그 사람의 마음에 딸려 있습니다. 죽이든 말든 그 사람의 마음대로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 안 해주시고 우리가 식구들이 다 불교 믿어서 나도 불교 믿어야 되고 또 식구들이 다 이단에 빠지니까 나도 이단에 빠져야 되고 전혀 은혜 없이 우리가 살 수도 있습니다. 즉 우리가 살았어, 천국 갔어, 이것은 하나님 앞에 이유를 댈 게 하나도 없어요. 정정당당한 이유를, 이유를 댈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나를 밟으면 밟을, 밟힐 수밖에 없는 너무 연약한 존재입니다. 근데 어떻게 내가 살았지? 어떻게 내가 천국 가게 됐지? 이것을 뭐라 그러냐면 긍휼이다. 오직 하나님의 긍휼로 구원받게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의 긍휼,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는 사랑, 그걸 빨리 깨달아야 돼. 그걸 깨달은 사람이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줄로 믿습니다. 이 담대히란 말이 그거예요. 깨달은 사람, 어, 내가 영원히 지옥 갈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어. 그 사랑을 깨달으니까 이제는 나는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돼. 열심히 나아가야 돼. 오직 오직 긍휼이더라고요. 오직 긍휼. 오직 나를 불쌍히 여겨주셨어. 그래서 시시때때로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은혜의 자리를 마련해 주십니다. 이렇게 오늘 저녁부터 부흥회를 마련해 주시고 또 예배를 마련해 주시고, 그러니까 담대히 보좌 앞에 나아가려는 것은 이렇게 예배에 있을 때마다 우리가 열심히 참여하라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긍휼을 입어서 은혜를 입어서 구원을 받게 되었는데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이냐? 은혜를 받아서 구원받아서 어떻게 할 것이냐? 도리대로 나아가라. 도리대로. 우리가 교회를 세울 때 도리를 벗어나지 마라. 교회는 장사하는 곳이 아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예수님이 그 속죄 제물의 피가 돼서 자신의 피를 지성소에 뿌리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보좌까지 가는 길을 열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내가 피를 대신 뿌렸다. 더 이상 양이나 염소를 잡을 필요가 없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게 되었으니, 우리가 보좌 앞에 나아갈 때 이 도리를 가지고 보좌 앞에 나아간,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의자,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갈 때 믿는 도리를 가지고 나아가는데 그것이 뭐냐? 믿는 도리를 가지고 나아가는데 그것이 뭐냐면 예수님과 함께, 그런 뜻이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의 피에 의해서 나아가기 때문에 믿는 도리가 뭐냐? 예수님과 함께 이제는 나아가겠습니다. 예. 여러분, 우리들에게 참 그 꿈이 중요한 것 같아요. 꿈이 하나님 자꾸 다른 교회를 바라보면서 나도 저 교회처럼 저 훌륭한 교회를 해야지. 나도 저 교회처럼 십자가가 살아있는 교회를 해야지. 그것이 제 꿈이에요. 하나님, 이 세상에 많은 교회가 있지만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그 교회를 이 땅에서 해야 되는데요. 교인들을 막 예배 안 나온다고 야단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막 야단치면 좋겠지만 <clears throat> 우리가 하나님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는데 나아가는데 예수님의 피의 능력으로 예수님과 함께 나아가잖아요.
그래, 그래서 우리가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를 우리들이 세워나가야 된다는 거죠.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그래서 은혜 보좌 앞에 우리가 나왔으니까 은혜 보좌 앞에 나온 사람들이 뭐하냐 하니까 밤낮으로 주를 섬기는 겁니다. 담대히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게 뭐냐 하니까, 그래요, 내가 밟혀 죽어야 될 왕개미인데 하나님이 나를 안 밟으셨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에베소 일 장 삼 절에 찬송하리로다. 그리스도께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복주시되 사랑 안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우리를 구원하시되, 즉 그것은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라. 자, 믿는 도리가 무엇일까 했더니 찬미하는 것이다. 자, 하나님을 찬미하는 것이다. 우리가 어떻게 예수를 믿어야 되느냐? 항상 하나님의. 근데 찬미가 어우 나 힘드니까 이 찬양하면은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시겠지. 어, 찬양 시간이니까 억지로 해야지 하는 찬미도 있겠지만, 진정한 믿는 도리의 찬미는 그것이 아니라 내가 혹시 이 문제를 하나님 앞에 해결을 받지 못한다 할지라도, 내가 이것을 통해서 어떤 특별한 것을 얻지는 못한다 할지라도 그냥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왜? 나를 구원해 주신 것 때문에 감격해서 영광을 돌리는, 그게 뭐냐? 믿는 도리의 찬미. 자, 기도는 뭐냐? 우리가 이제 교회 오면 이제 찬미, 찬미를 계속해야 돼. 기도하잖아. 교회 와서 뭐 하는 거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 기도는 뭐냐 하니까 내 문제를 해결하려고, 지금 자식 문제가 걸려있는데 이거 해결하려고 하는 기도도 있겠죠. 그러나 믿는 도리의 기도는 그게 아니고요. 내가 그냥 하나님 앞에 너무너무 감격하고 감사해가지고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하고자 하는 기도를 한단 말이죠. 그렇게 되었을 때에 교회 바깥에, 내 바깥에 있는 일들은 하나님이 알아서 처리해주는 그 기도까지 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게 믿는 도리의 기도예요. 우리가 기도든 찬미든 교제든 믿는 도리가 있어요. 자, 그러면 교제는 어떻게 하냐? 이웃과의 교제는 우리가 세상적인 얘기를 하려고 그렇게, 그렇게 교제하려고 그러지 마시고, 부부끼리 교제하는 것도, 자녀와 교제하는 것도, 교인끼리 교제하는 것도, 오늘 설교하다, 설교 듣다가 받은 은혜, 텔레비에서 어떤 사람 간증을 듣다가 받은 은혜, 성경을 읽다가 어떤 경건서적을 읽다가 받은 은혜를 서로 나누는, 그게 믿는 도리입니다. 도리. 부부간의 도리가 있고 자식간의 도리가 있잖아요. 아, 그 도리를 참 지키는 사람들 보면, 저는 그 역사 책을 읽다가 천오백 몇 년도인가 그 기억은 안 나는데, 연수는 기억이 안 나는데, 예, 기묘사화를, 조선시대 기묘사화를 봤는데, 조광조라는 사람이 그 중종이라는 왕을 도와가지고, 중종이 젊은 나이에 오십칠 세에 죽습니다. 근데 중종을 도와가지고 개혁 정치를 했는데, 너무 개혁을 잘하고 청렴하고 결백하니까 간신들이 중종한테 저 사람이 왕위를 찬탈하려고 그러니까 아, 저 제거해야 되겠다. 근데 왕이 잘 나가다가 조광조 얘기를 잘 듣다가, 예, 그런 다음에 왕이 그 <clears throat> 마음이 변했어요.
추운 겨울이었었습니다. 저 전라남도에 유배지가 많잖아요. 그 유배지에서 어, 그 역사에는 다른 지역으로 나오는데 그걸 지금의 화순으로 보고 있는데 대나무 숲이 많잖아요. 거기에서 추운 겨울날 눈이 와가지고 눈이 소복히 쌓여 있는데 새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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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웃길라 그런 건 아닌데 특히 웃겼네. 예, 예. 새벽에 어떤 사람들이 도달했습니다. 그걸 갖다가 금부도사라 그래. 금부도사. 금부도사 납시오. 그래서 놀래가지고 잠옷바람으로 그 추운 겨울을 뛰어와 나왔는데 지금 중종께서 그러니까 읽는 거 쫙 그걸 읽으면서 사약을 한 사발 받으라 하십니다. 그러니까 그 말을 듣고 그 북쪽을 향해서 절을 합니다. 절을 세 번 하고 왕이 주시는 사약이라면 감사히 먹겠습니다 하고 사약을 딱 먹었는데 이 사약이 말이에요. 추운 겨울엔 얘가 약효가 없다 그러네. 사약을 <laughs> 먹었는데 죽지 않는 거야 이게. 이 조광조가. 그래가지고 어 이거 안 죽네. 그러니까 이, 이 조광조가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왕이 주신 사약인데 제가 한 사발 더 먹겠습니다. 아, 거기서 눈물이 나더라고. 주여, 우리 교회 교인 중에서 좀 그런 교인이 나오게 해 주옵소서. <laughs> 그래가지고 한 사발 더 먹고 죽었어요. 예. 그런 충신이 있더라 이것입니다. 야, 우리가 목사에게 충성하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그렇게 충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어느 날, 야, 지금 어렵다. 너 어느 지역에 가서 네가 순교 좀 해라. 그러면 내가 사발을 한 사발에 두 사발이든 내가 먹고 죽겠습니다. 한 사발 더야. 그 말이 한 사발 더. 그 유명한 말이 있는 거예요. 그 기묘사화라 그래. 그래가지고 중종을 따르던 사람을 전부 숙청합니다. 예, 기묘사화. 우리나라의 비극이죠. 우리나라 인생의 충신들 그렇게 숙청했잖아요. 음, 기묘사화. 그 자기의 고모부를 숙청하는 그 이북처럼 말이에요. 그것이 뭐냐면 충성된 사람들을 숙청하는 기묘사화. 자, 자, 근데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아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에베소 일 장 삼 절에 보니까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교회를 주셨으니까 교회는 과거에는 죄를 졌으나 교회에 나오면 거룩하고 흠이 없는 모습으로 살아야 되는 것이다. 왜 교회를 주셨냐? 여기에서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라. 그리고 밤낮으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다. 그랬을 때 이제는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임하는 거죠.
어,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임하는구나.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주 너의 하나님을 섬기라. 자, 마음을 다하여 섬기라는 것을 히브리서 구 절 제가 십삼 장 십오 절로 한번 볼게요. 히브리서 십삼 장 십오 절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것이 뭐냐면 항상 마음으로 찬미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항상 찬송의 제사를. 십삼 장 십오 절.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다. 이게 뭐냐? 나를 밟고 지나가셔야 되는데 죽이지 않고 살려주시고 천국으로 인도하신 것에 너무 감격하고 감사해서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드리는 찬송. 자, 기본 자세 다시 설명드릴게요. 기본 자세로 돌아왔습니다. 그 차렷이 뭐냐? 기본 자세가 뭐냐? 예배입니다. 예배. 우리 예배 드리는 거. 예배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예배, 가정에서 예배 드리고 하루를 시작하고, 우리가 예배 드리고 일주일을 시작하고, 예배 드리고 예배에서 교제가 나오고, 예배에서 기도가 나오고, 예배에서 찬송이 나오고. 근데 어떤 사람들은 예배 안 드리고 집에서 티비로 예배. 그건 예배가 아니죠. 예배는 우리가 함께 모여서 하나님 앞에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서야 예배가 되고 그들 중에 내가 있으리라. 이제는 예배가 우리들의 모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 올 때 무엇을 구걸하려고 기도하는 게 아니고 예배 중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기도를 드리고, 할렐루야. 예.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재했을 때 우리는 뭐하냐? 성령 우리 가운데 임재했어. 요한복음 삼 장 삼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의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 이는 하나님의 성령을 우리에게 한량없이 주심이로다. 우리가 성령을 한량, 한량없이 받으면 성령 가지고 뭐하냐? 성령을 많이 받은 성도의 성도들이 뭐하냐니까 성령의 말을 하는 거예요. 성령이 시키는 말을 하고 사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성령 충만해서 내일 직장에 가면 직장에서 뭐하냐? 믿는, 믿는 말을 하는 거예요. 내가 믿는 사람이잖아. 성령의 말을 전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게 교회입니다. 교회. 우리들의 교회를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창립 사 주년까지 갈 때가 제일로 바쁘고 제일 힘든 시절이 이제 왔습니다. 이제 사 개월 후면은 교회에 입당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들에게 기적을 주셨습니다. 제가 하나님 이 땅에 좋은 교회를 하고 싶습니다 라는 꿈을 가졌을 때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기적적으로 성전을 주셨습니다. 그런 다음에 우리들에게 성령을 한량없이 주셨습니다. 그래가지고 집회할 때마다 뜨겁게 기도하고 성령을 우리는 체험했습니다. 그래서 성령을 받으면 뭐가 나가냐? 하나님의 말씀이 나가는 거죠. 하나님의 설교가 나가는 거죠. 목장에서 성령 받은 목장은 뭐하냐? 거기서 세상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은혜 받은 얘기를 서로 나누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세상의 병이 치유되고 그런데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으면 거기 뭐가 들어가냐? 마귀가 들어가요. 마귀가 들어가면 어떻게 되냐? 죄 짓고 싶고, 죄 짓고, 죄 지면 어떻게 하냐? 몸은 나빠지고, 죄에 대한 결과로 이상의 어려움을 당하게 되고. 여러분, 이제 우리가 거룩한 사람들이 모여서 교회를 이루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교회에서 우리가 싸우러 나오는 거 아니고, 시기 질투하러 나오는 거 아니고, 교회 무슨 이득을 보러 나오는 거 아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면 우리들의 교회를 부흥시켜 주시지만, 어떤 사람들이 하나님의 교회를 왜곡해가지고 왜 교회가 뭐 이거 안 하냐 저거 안 하냐, 왜 교회가 뭐 골프 안 치냐 막 자꾸 이렇게 되면은 하나님의 교회는 허물어지는 거예요. 예. 그 한 사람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는 오직 이 장소를 통해서 신부단장하시고 예수님의 신부로서 갖추기 위해서, 교회는 뭐냐? 미장원, 미장원. 다 이쁘게 잘 갖추는 거예요. 자, 믿는 도리를 굳게 잡으라 그랬습니다. 그게 뭐냐면 엉터리로 믿지 마라. 엉터리로 믿지 마라. 요한복음 십 장 구 절에서요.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며 나오면서 구원을 얻고 꼴을 얻으리라. 자, 우리가 교회 나올 때 지성소, 이제 교회가 지성소니까요. 지성소 나아갈 때 들어가며 나오면서 구원을 얻으면서 꼴을 얻는다. 들며 날며 꼴을 얻는다. 열심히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하나님께 밤낮 예배하고 주를 섬기게 된다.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믿는 도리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언어를 가진 자를 하나님이 도와주신다. 근데요, 자, 우리가 이제 천국과 지옥 가는데 누가 천국 가고 누가 지옥 가냐 하니까 이 땅에서 믿는 도리를 잘, 잘 지키고 산 사람은 내 속에 항상 성령을 집어넣고 은혜를 집어넣고 삽니다. 근데 내 그릇 속에 은혜가 탄탄하게 있는 사람은 지옥에 그를 보낼래도 보낼 수가 없는 게 지옥에 가면 그 불이 너무 뜨거워서 튕겨져 나옵니다. 근데 내 속에 믿는 도리로 성령을 집어넣지 않고 죄를 집어넣고 거짓말을 집어넣고 불법을 집어넣고 살면 천국에 가면 갈 수가 없는 게 천국에 너무나 깨끗한 곳이고 그냥 공해가 없는 곳이, 말하자면 베드로를 갖다가 베드로 우리 우리를 갖다가 베드로 사는 시대에 가면 살 수 있을 거야. 우리 죽습니다. 왜냐하면 이천 년 전에는 공해가 없는 시대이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공해에 면역이 돼 있어요. 공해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내 속에. 근데 이, 이 정도 가지고 이천 년으로 돌아가면 우리는 죽어요. 베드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지금 와 살면 살 수 있고 베드로 죽습니다. 왜냐하면 베드로는 지금이 공해에 있는 세상을 이겨낼 수 있는 면역력이 베드로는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천국과 지옥은 뭐냐면 이 땅에 이미 사는 동안에 천국과 지옥 갈 사람이 정해져 가지고 면역력 있는 대로 가는 거예요. 이 땅에서 막 그냥 영이 만들어진 상태대로 우리가 움직이게 돼 있어요. 내 영을, 그러니까 천국에 갈 수 있는, 지옥에 갈 수 있는 영을 우리가 만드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 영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그 영이 어디에 갖다 놔도 불에 타지 않는, 성경에 그랬잖아요. 불에 타지 않는 믿음. 근데 어디에 갖다 놔도 불에 타지 않고 그 믿음이 너무 믿는 도리대로 잘 양육이 돼가지고요. 지옥에 갈 수가 없어. 가, 갖다 놓을 수, 물에 빠질 수도 없어. 어려움 당할 수도 없어. 이 땅에 있는 동안 그렇게 잘 양육된 믿음은요, 사탄에게 공격을 못합니다. 여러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보좌에 밤낮으로 섬기면서 하나님 이 장막 안에 내가 거하겠습니다. 이제 창립 삼 주년을 맞이하면서 이제는 하나님 앞에 내가 은혜 받은 것을 갚아가며 살겠어요. 회개는 뭐냐? 회개는 아우 나 후회해. 당신에게 잘못했어. 그게 회개가 아니라 회개는 뭐냐 하니까 내가 당신에게 잘못했으니까 남은 인생은 당신에게 갚을게. 내가 소실적에 부인에게 너무 잘못했으니까 남은 인생은 내가 계속 삼세 때 밥을 하면서 내가 갚아, 갚아갈게. <clears throat> 여러분 이제라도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꼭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좀 나이가 드셨다 할지라도 그래 남은 인생은 좀 내가 내 가정에게 하나님의 나라에 회개하면서 살아야지. 예. 감사한 게 뭐냐 하면요, 돈이 너무 많은 사람은 죄짓 게 너무 많아가지고 회개할 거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회개를 다 못하고 지옥 가는 거고요. 여러분이나 저나, 저나 서민으로 살면서 가진 것이 너무 없는 사람은 회개할 게 없어. 돈이 있어야 죄를 짓지. 일어나면 새벽 기도고 조금 잘라 그러면 또 일천번째고 맨날 교회 사는데 언제 죄를 져. 어. 일천번째 끝났는데 또 오늘 저녁에 또 일곱 시 반에 또 부흥회고 오늘 저녁에 친구랑 술 한잔 하려고 그러는데 부흥회를 갈 수가 없어. 왜? 소인애가 집사잖아. 그거 어떻게. 그러니까 교회에서 막 바쁘게 돌아가게 만들어 놓은 건 뭐냐면 세상에 나가 죄 짓지 마라. 세상으로 나가지 마라. 여러분 주님이 우리 속에 충만해지면 나쁜 것들은 축소되게 돼 있는 거야. 나쁜 것이 충만해졌다는 건 뭐야? 주님이 충만해지지 않은 거거든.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가난한 거, 내가 돈이 없는 걸 감사하게 생각하셔야 돼. 죄질 돈이 없으니까. 아마 이렇게 생각하면 부인은 이해가 될 거야. 그래, 내 남편이 한 달에 월 천씩 벌었으면 오색 점점점점점점. 믿는 도리를 굳게 잡으십시다. 우리는 앞으로 믿는 도리를 굳게 잡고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될 줄로 저는 압니다.